안녕하세요.
바로 하는 거야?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에요.
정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중고차는 대희형의 대희형입니다. 거의 뭐 돌아왔다고 <laughs> 해야 될 정도로.
복귀 거의 한 달 된 것 같은데.
예, 복귀. 예, 뭐 라이브는 열심히 참여는 했는데 제 채널에 좀 많이 소홀했네요. 죄송합니다.
네, 이제 그거 있잖아, 우리 어릴 때 양치기 소년.
<laughs> 예. 네. <laughs> 예.
난 그래가지고 양치기 소년을 어떻게 해야 되나, 구워 삶아 먹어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포기하고 있었거든.
저희가 정우 5점인데 저희는 나름대로 이제 계획적으로 지금 잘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연말까지 이제 좀 힘드시겠지만 감독님이랑 열심히 달려서 한번.
네. <laughs> 아니, 이 약속을 도대체 몇 번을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이게 그달 그달마다 항상 바쁜 포인트가 다 다르거든요.
네. 네.
예, 이제 돌아왔습니다.
아, 돌아왔다고?
네, 돌아왔습니다. 예.
그리고 저 오늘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 회식을 했는데 노래방에서 노래를 6시간 불러가지고 목 상태가 안 좋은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laughs> 아, 네. 감독님 말씀처럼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좀 어떤 차 위주로 좀 가져왔어요.
오랜만에 뵀는데 이제 저렴하게 조금 접근하시기 좋은 SM5 두 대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 네, 아무래도 좀 요즘 경기가 안 좋으니까 뭐 200, 300, 400 약간 좀 요런 저렴한 차들.
예.
그런데 또 그렇다고 너무 작지 않은 중형차, 너무 좀 이런 차들이 잘 나가더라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도 발 맞춰서 요즘 경기가 진짜 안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발 맞춰서 좀 저렴하게 차가 필요하신 분들께 좀 영상이 전달됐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지금 촬영하게 됐습니다.
네, 그럼 바로 한번 보러 가요.
네, 첫 번째 차량부터 말씀드리면 12년 7월 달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4,000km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 조수석 뒤엔다에 단순한 이제 W 판금 표시가 있는데 성능 기록부 기준상 무사고라고 안내 드리고요. 정확한 모델명은 뉴 SM5 신형 SE 모델입니다. SE 모델이고 SE라서 조금 높은 등급은 아니지만 운전에 이제 편리한 뭐 스마트 키라든지 아니면은 내비 혹은 후방 카메라 뭐 이런 기초적인 옵션은 중형차이기 때문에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오랜만에 촬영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310만 원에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가격대가 높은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지만 오늘은 감독님이 찝어내시는 거 최선을 다해서 또 복귀 신고하듯이 한번 열심히 복원을 혹은 마음에 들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 제가 차 상태를 한번 볼 건데요.
네.
아, 지금 목소리가 지금 너무 잘 안 나와가지고 좀 짜증나네.
<laughs> 노래를 얼마나
그래가지고 6시간을 불러가지고 고음으로다가 어쨌든 차 상태를 한번 봐볼게요.
<laughs> 네. <laughs> 네.
제가 아까 찍으면서 살짝 봤는데 여기 앞범퍼에 이게 하단부 여기가 기스가 나기 쉬워요.
네.
여기 하나 기스가 있더라고. 왜냐면 얘가 또 검은색이나 쥐색, 은색 이러면 티가 잘 안 나.
네.
근데 흰색은 약간 저런 게 있으면 좀 크게 했으면 티가 좀 잘 나요. 저 어떻게 생각해요?
네. 뭐 이유 불문입니다. 그냥 바로 갑니다.
아, 이유 불문. <laughs> 아니 바로 300만 원짜리인데도 그게 돼요?
예, 서비스, 예, 조치합니다. 바로. 그러니까 유튜브로 연락 주시면 이거는 무조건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어느 정도 다 타 플랫폼이나 이런 거 오시면 좀 저렴하니까 감안을 해달라는 말씀도 가끔은 드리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무조건 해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예. 그러니까 또 복귀 이벤트로다가 딱.
네, 복귀 신고 같은 느낌으로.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앞에 라이트라든가 그릴, 그 다음에 범퍼, 그 다음에 반대쪽은 다 깨끗하고요.
네.
그 다음 본넷도 뭐 돌뛴 거 하나도 없이 깨끗한 상태고, 유리랑 천장까지도 돌뛴 거나 긁힌 거 없이 차가 깨끗하고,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 얼마나 있어요?
트레이드는 한 60% 정도 남아 있기 때문에 바로 이용, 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60%? 네, 좋고요. 그래서 썬팅도 다 어느 정도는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옆에도 옆면도 보면 옆면도, 오, 옆면 옆에 굉장히 깨끗해요. 뒤에는 어때요?
깨끗하네요. 예.
뒤에는?
뒤에 타이어는 한 8, 90% 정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뒤에는 거의 새거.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내부 상태를 볼 건데, 여기에 살짝 뭐가 이렇게 이런 거 조그만 거 하나, 그 다음에 버튼, 창문 깨끗하고, 시트도 찢어진 거 없이 상태가 굉장히 양호한 상태고, 핸들이랑 대시보드 이런 데도 좀 중요한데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해서 깔끔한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여기에 이제 방향제 같은 거 붙였던 거, 그 티만 여기서 살짝 난다.
네.
네.
있는 그대로 이것도 방향제를 저희가 부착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걸로.
거기다가 그게 낫겠다.
예.
오케이, 좋아요.
네.
그리고 뒤에 보면 요즘은 뒷자리에 사람들이 잘 안 타죠. 거의 사용감이 없는 새거 같은 모습. 네, 그렇게 보이고, 제일 보기 싫은 여기 뒤에 주머니에 늘어난 티가 없다.
네. 이런 포켓류.
늘어나면 좀 많이 보기 쉬워거든. 그 형 배 튀어나온 거 마냥.
<laughs> 네, 많이 처지죠.
<laughs> 캥거루 주머니 마냥 알지?
예. 예, 많이 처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배 마냥 그것 좀 보기 싫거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뒤에 썬팅도 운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 위에도 짐 올려놓으면 기스나기가 쉬운데 그런 것도 안 보이죠? 그리고 뒤에도 라이트 깨진 것도 없고, 남바도 깨끗하고, 옆에를 보면 휠 기스가 없어서 좋다. 휠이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고. 아, 그러네. 아니, 이 차 세팅을 할 때 앞범퍼만 하면 완벽한데 왜 안 했대?
이게 직원들마다 개인 취향이 좀 있는데 어차피 저희 직원들 차량도 네?
네. 싼 차는 안 했나? 싼 차를 안 했나?
아니요. 그렇진 않은데 성향에 조금 차이가 있는데
아니, 안 하면, 앞에만 하면 완벽하잖아.
예, 제가 봤을 때도 맞아요.
그러면 할만한데.
제가 봤을 때도 요 앞범퍼 좀 해놓고 대시보드 라인 방향제 하나 딱 올려놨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아니면 뭐 전체적으로 더러워서 아예 싸게 그냥 200에 팔든가.
네, 맞아요.
응. 그거는 해주면 좋겠다.
그래서 예, 맞아요. 이거 다 해드릴 거고, 제가 유튜브 촬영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런 거 부족한 거 미리 해놓으려고 하는 것도 있으니까요.
네. 아, 좋아요.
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차량에 탑승을 했고요. 일단 간단하게 키 2개 있다는 거 안내 먼저 드리고, 시동을 걸었는데 이제 냉간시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엔진 뭐 정숙하다 이렇게 말씀드린 게 맞는 것 같고요. 뭐 천장부터 이제 실내 컨디션 같은 거 보면 그렇게 뭐 담배빵이라든지 뭐 크게 지저분한 거 확인 안 된다, 컨디션 좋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위에부터 옵션 설명드리면 블랙박스 2채널, 내비게이션 싸제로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미션 변속할 때도 크게 충격이 있거나 뭐 그렇지는 않다, 예, 연식 대비 상태는 양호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감독님도 많이 찍어보셔도 아시겠지만 이런 버튼류들 까짐 현상 보시면 굉장히 양호한 상태에 살짝 미세하게 까져는 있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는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차 상태 깔끔해요. 엔진룸도 한번 볼까요?
네.
이게 참 제가 엔진룸을 보여드릴 때마다 제 생각이 드는 건데 솔직히 큰 의미는 없어요.
네. 그렇죠. 이제 상부에서 볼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고.
근데 그거는, 예, 우리 기준이고, 그래도 또 <laughs> 의미가 있든 없든 보여드리는 거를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안 보여드리는 것보다 보여드리는 게 훨씬 낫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일단 저희도 웬만하면 있는 그대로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저도 전문가는 아니지만 일단 내부를 그냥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는 느낌. 미세누유 있어요?
없습니다.
네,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고, 저희 직접 오시면 뭐 하부도 뛰어보실 수 있고, 네, 아니면 받아 보셔가지고 뭐 아시는 카센터 가보셔도 되고, 엔진 소리도 이렇게 한번 들어보시고 내부가 전체적으로 깔끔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차량 보여드렸는데 감독님께서 말씀 주셨듯이 휠 컨디션이나 전체적인 걸로 이제는 뭐 상태는 양호한데 부족한 부분 감독님 말씀하셨듯이 이제 앞범퍼라든지 대시보드 방향제 있던 부분, 그럼 이런 미흡한 부분은 저희가 고객님들 만족하실 수 있게 복원하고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조치할 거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차량 앞에 왔는데요. 11년 9월 달에 등록한 차량이고, 이 차는 주행거리가 73,000km 정도 운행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문 교환 있고 조수석 뒷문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다라고 설명드리고요. 가족 간의 명의 변경 이력이 1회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한 번만 운영을 하셨기 때문에 뭐 1인 신조다 감히 이렇게 설명을 먼저 드리고, 정확한 모델명은 SM5 신형 SE 블랙 모델입니다. 뭐 앞에 차와는 다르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내비 매립이 돼 있고, 뭐 후방 카메라 등등 여러 가지 좀 편의 옵션이 조금 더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 저희가 소개하는 가격은 320만 원입니다.
아, 얘는 320이요?
예, 그러니까 색상에 일단은 앞에 차가 9만 킬로대였고 이건 7만인데 이거는 썬루프가 있잖아요.
썬루프 차인가? 네. 네.
근데 단순 교환이 두 개 있어서 어느 정도 가격 반영을 더 한 것 같고, 그 대신 단순 교환은 있지만 옵션이 더 좋고 주행거리 더 짧기 때문에 색깔만 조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차도 괜찮다.
네네. 네.
예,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얘 또 SE 블랙이라 곳곳에 또 블랙의 포인트가 좀 있긴 있잖아요.
예. 아, 예, 예. 나름.
<laughs> 나름 여기 위에 라이트도 그렇고 라이트 위에도 블랙으로 딱 눈썹 아이라인 딱 아이라인이 있어야 이쁘다고.
아, 근데 좀 <laughs> 예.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좀 신형 느낌도 많이 나고, 그러니까 외장 색상만 이제 조금 인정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또 이제 은색 차량, 이것도 차 상태가 어떤지 볼게요.
네. 네.
일단 범퍼부터 앞에 라이트, 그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본넷도 하나도 없고 유리, 그 다음에 선루프까지. 그 다음에 여기 미세하게 붓칠 하나 한 거, 이거 하나 한 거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검은색으로 붙여놓은 거, 이 블랙이잖아. 블랙.
네. <laughs>
신라면 블랙. 딱 블랙 딱 스티커를 딱 붙여 놓으셨다.
네, 스티커 붙여놨고 앞에 트레이드는 한 7, 80% 남아있기 때문에 교체 없이 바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옆면도 뭐 썬팅이나 뭐 손잡이 쪽이라든가 옆에 문콕 자국들 하나도 안 보이고, 뒤에는 휠이 살짝 더럽기는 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 어쨌든 이거 스티커 벗기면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이거를 저희가 스티커를 벗기고 다시 부착을 해드릴게요.
예.
요런 건 이제, 예, 그렇게 조금 깔끔하게 좀 운영하실 수 있게, 예, 블랙이니까 <laughs> 해드리고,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40% 정도, 50% 정도, 예, 남아 있습니다.
아, 그게 낫겠다. 블랙이잖아. 네, 40%. 네, 그 다음에 운전석 내부를 보면 이쪽도 버튼 까짐이나 뭐 자국 같은 거 안 보이고요. 그 다음에 시트를 한번 보면 전체적으로 네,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핸들, 그 다음에 대시보드 깨끗하고, 그 다음에 천장에 썰프까지, 팔걸이라든가 전체적으로 얘가 확실히 키로수가 좀 더 짧은 만큼 내부 사용감이 조금 더 덜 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옵션이 조금 더 추가가 돼 있다는 것도 참고해서 같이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2열을 한번 볼 건데요. 이 차도 당연하게 2열은 거의 사용감이 없죠.
예, 전체적인 시트 사용감이라든지 뭐 그런 거는 연식 대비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좋아요. 뒤에 썬팅, 예, 자국 없고 트렁크 깨끗하고, 뒤에도 라이트, 범퍼 하단 쪽도 뭐 기스 나거나 깨지거나 뭐 손상된 거 하나도 안 보이고요.
그냥 다 깨끗하네.
네, 전체적으로 양호한데 이제 스티커가 없었으면 모르는데 이제 있는데 조금 찢어져 있거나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저희가 이제 추가로 시공은 아니죠.
네.
저희가 이제 벗기고 이제 붙이고.
아니면 그거는 스티커 요즘 좀 반짝반짝 프리즘 있죠, 프리즘.
네, 원하시는 스티커 리스트를 연락 주시면 제가 딱 보내드리면 선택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원하시는 걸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네.
네.
네, 옆면도 예, 깨끗하고 여기에 살짝 붙일, 여기에 살짝 붙일만 들어가 있다는 거 확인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네, 차량에 탑승을 했고요. 이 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마트키 2개 보관하고 있는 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시동 소리는 굉장히 좋아요.
예, 냉간시지만 시동 소리는 굉장히 양호하다 이렇게 먼저 설명드리고요. 이게 공조기 버튼이 많이 까지는데 저희가 스티커를 좀 많이 사놨어요. 매입을 많이 하는 차종이기 때문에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불편함 없으실 것 같고, 위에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 썬루프 열릴 때 뭐 잡소리 같은 거 전혀 없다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블랙박스가 조금 연식은 좀 돼 보이는데 일단은 장착이 돼 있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하이패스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조금 더 편리하실 것 같고요. 내비 매립 돼 있는 싸제로 이제 매립이 돼 있는 모델인 거 한번 말씀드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이 약간은 아쉬울 수도 있는데 뭐 좀 나름 그래도 잘 보입니다. 그래서 뭐 후방 카메라도 작동 잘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예, 미션 변속할 때나 그럴 때도 이제 큰 충격 없이 작동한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전자파킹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스마트키 옵션이라든지 뭐 등등등의 이제 먼저 보여드렸던 차보다는 옵션이 조금 더 있고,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도 흡연 자국이라든지 뭐 전혀 지저분한 게 없기 때문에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엔진룸으로 가요.
네.
네, 해당 차량도 이제 엔진룸을 한번 볼 건데요. 솔직히 뭐 전에 봤던 거랑 큰 차이는 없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고 전차주 분이 어떻게 관리했을까 상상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보시면, 왜냐면 위에서 보여드리는 거는 굉장히 한계가 있다.
네. 맞습니다.
그냥 플라스틱 상태 뭐 이런 거, 고무 호스 상태 이런 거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미세누유 전혀 없는 차량임을 강조드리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일 홈 서비스라든지 국산차 50만 원, 수입차 100만 원만 넣어주시면 저희가 3일 동안 운행을 해보실 수 있는 서비스를 드리기 때문에 운행도 해보시고 원하시는 카센터도 있고 해보셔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또 300만원 극초반, 또 완전 가성비로다가 요즘 경기 힘들잖아.
네.
또 그렇게 해서 두 대를 봤는데 흰색, 은색, 뭐 단순 교환이 있냐 없냐, 썬루프가 있냐 없냐, 또 요런 가격 그게 차이들이 있는데 뭐 이런 거 비교해 주셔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끌리는 거 또 잘 구매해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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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뭐 오랜만에 찾아뵈서 너무 죄송하고요. 저희가 이제 앞으로 감독님도 이제 많이 서운하다고 말씀을 주시는데 열심히 다시 바쁜 거 정리가 돼서 열심히 촬영할 계획이니까 자주 못 찾아뵙고 해서 죄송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유지해 주시고 좋은 차량 업로드 되면은 편하게 연락 주셔서 상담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더 좋은 차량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는 대희형의 대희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